네, 안녕하세요. 김용승 원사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FTA 특례법에 대해서 1과목을 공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FTA 특례법에 대해서 딱 하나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법이라는 사실이죠. 네, 법이라는 사실 딱 하나. 그래서 FTA 특례법은 우리나라 그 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요게 뭐 관세법도 아니고 뭐 대무역법도 아니고 특례법이라고 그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과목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특례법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FTA 특례법에는 도대체 어떠한 절차들이 들어가 있길래 그 과목을, 그 내용을 한 과목으로 빼서 특히나 1과목에서 배우시는지에 대해서 천천히 저랑 같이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FTA 특례법을 배우시면서 이제 여러분들은 우리 그 FTA 협정에 대해서 충분히 배우시게 될 것이고 감을 잡으시게 될 것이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원산지 관리사로 근무하시게 될 그러한 어떤 소양, 기본적인 소양들 쌓아갈 수 있도록 제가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챕터 1은 FTA에 대한 개요 부분으로서 이제 FTA가 뭐다라는 것 정도 아주 그냥 워밍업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챕터 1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산지 관리가 무엇입니까? 원산지 관리. 지금 보시면 이 붓이라는 물품 자체는 뭐 이거 자체의 의미는 없는 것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잘 안 보시겠지만 Made in 하고 Germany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제 붓이라는 건데요. 이 made in 자체가 원산지 관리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Made in 자체는 이거는 소비자가 알아볼 수 있도록 이 물품이 어디서 생산됐는지를 표시하는 목적으로 그렇게 쓰여 있는 것일 뿐이고요. 우리는 원산지 관리사라는 사람은 이런 made in하고 뭐가 물품에 직접 써 있다 이걸 따지는 게 아니고 과연 이 물품이 어떤 자격이 있는지, 바로 FTA 협정에 따른 협정 세율을 적용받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 판단하는 게 원산지 관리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산지 관리란 일단은 3과목에 따라서 원산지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고요. 이제 1과목에 따라서 이 원산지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진 물품이 원산지에 의한 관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3과목으로 이 물품이 Made in Germany라고 한다면 독일산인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산지 결정 기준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충족을 하면 설령 일부의 어떤 원재료, 그러니까 여기서 붓이라고 한다면은 나무가 뭐 독일이 아니라 다른 뭐 중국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 들어온 물건이라 할지라도 이 원산지 결정 기준을 충족을 하게 된다면 최종적으로는 독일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1과목에 따라서 독일산이라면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이 물품에 대해서 관세를 면제하거나 혹은 낮은 관세율을 부과시키게 되려면 도대체 어떠한 서류가 필요하며 어떠한 절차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1과목에서 배우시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3과목을 먼저 배우셔야 돼요. 자, 그런데 1과목을 먼저 배우시는 이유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제 1과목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다가가기가 좀 편하고 1과목에 많은 기초적인 내용들이 다 숨어 있기 때문에 1과목을 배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 FTA를 생각하기 전에 EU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다. 그러면 지금 지구가 이제 그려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유럽입니다. 유럽. 유럽이 이제 그 전 세계 지도로 보게 되면 유럽이 상당히 넓은데 사실 지구본에서 보면 유럽이 그렇게까지 넓지는 않아요. 그래서 세계 지도는 사실 유럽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려졌죠. 그래서 세계 지도는 유럽이 굉장히 많이 그 이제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쨌든 EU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게 되면 EU는 일단은 EU 자체 내에서 생산 요소, 그러니까 뭐 이제 구직자들 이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노동력이라고 하죠. 경제학에서는 그 노동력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고, 혹은 원재료가 관세 없이 EU 자체에서는 그 안에서는 관세 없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요게 이제 EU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EU는 지금 사실상 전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의 경제 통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EU가 그런 수준의 경제 동맹을 결성했긴 하지만은 이 EU는 아직까지 공동의 어떤 정부라든가 혹은 정말 공동의 정말 뼛속까지 우리는 뼛속까지 하나다라는 그런 인식까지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나라들끼리 이렇게 동맹을 결성한 중에서 그나마 EU가 그 직전 단계까지는 도달을 한 상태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배우시게 되는 FTA 같은 경우에는 EU 같은 그러한 끈끈한 그러한 공동체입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 FTA는 협정을 체결한 국가 간의 무역 장벽을 철폐함으로써 배타적인 무역 특혜를 부여하는 것이다. 배타적이다. 배타적이다라는 건 뭐죠? 바로 이제 학창 시절에 여러분들과 영희가 같이 친하면 여러분들과 영희 사이에서는 배타적인 어떤 친밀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 외에 다른 친구들은 그 나와 영희 사이를 부러워하죠. 그게 바로 배타성입니다. 배타성. 그래서 나는 영희한테는 지우개를 빌려주지만 다른 친구들한테는 지우개를 빌려줄 때 어떤 그런 생색을 낸다거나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끼리만 친하다라는 배타적 무역 특혜를 부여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FTA는 경제 통합을 위한 가장 기초적인 단계고요. 기초적인 단계고 그 심화 정도에 따라서 5단계로 구분 가능합니다. 그래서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일단 첫 번째는 자유무역 협정이 가장 낮은 수준의 경제 공동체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관세에 대한 동맹, 관세 동맹. 그래서 관세 동맹이 뭐냐면 일단 이 자유무역 협정의 FTA는 서로 간에 요렇게 특혜를 부여하는 거예요. 서로 간에 특혜만 부여할 뿐 관세 동맹 수준까지는 아니지만은 관세 동맹 수준이 되면 참고적으로 지금 EU가 관세 동맹 수준을 뛰어넘었죠. 그래서 이 관세 동맹 수준이 되면은 요렇게 관세 동맹을 맺고 있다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3의 국가에서 들어오는 물건이 있을 때 A라는 물건이 들어올 때 이 나라에서는 이 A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관세율을 8%를 부과시킨다고 한다면은 이 나라도 이렇게 관세 동맹이 되어 있으면 이 나라도 A라는 물건을 이 나라에서 수입할 때 똑같이 8%를 관세를 매기게 됩니다. 즉 관세 동맹이란 말 그대로 너와 나가 다른 국가에 대해서 몇 프로의 어떤 물품에 몇 프로의 관세를 매길지에 대한 협의를 미리 다 끝내놨다. 요게 관세동맹이야. 관세동맹. 그래서 관세동맹이 있다고 한다면 전 세계적으로 상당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공동시장입니다. 공동시장. 그래서 EU가 사실상으로는 공동시장 단계까지 갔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공동시장 단계는 어떤 단계냐면 그 EU 안에서 뭐 노동력이라든지 생산 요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관세에 대한 어떤 규제 혹은 그 관세 밖에 다른 규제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EU에서 최근에 영국이 탈퇴하는 그런 엄청난 사태, 영국이 탈퇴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영국이 탈퇴할 조짐이 거의 확실하죠. 그래서 이제 브렉시트라고 하고요. 영국이 그 탈퇴하려는 주요 목적이 뭐였냐면은 이제 이민자들이 너무 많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EU 전체에서 영국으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노동력들을 EU가 이제 영국이 EU에 계속 있다 보면은 그 노동력들이 자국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EU를 탈퇴한다고 하는 그러한 초강수를 뒀다는 거죠. 그래서 EU는 여기 경제 동맹, 여기 공동시장까지는 달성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밑에 보시면 경제 동맹이 있어요. 경제 동맹. 경제 동맹이 뭐냐면 이제 역내 공동 경제 정책입니다. 그래서 EU 전체가 공동적으로 경제 정책을 폈을 때 이게 바로 이제 경제 동맹까지 갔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사실상은 거기까지는 가지 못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뭐 프랑스든 독일이든 뭐 영국이든 다른 나라든 사실상은 각각의 경제 노선을 가지고 있고요. EU 전체가 하나의 경제 노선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완전 경제 통합입니다. 그래서 초국가적, 그러니까 초국가적 그 정부까지도 출범을 시켰다면은 그게 완전 경제 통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는 완전 경제 통합을 지닌 그러한 공동체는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UN이나 이런 기구는 아닙니까? 아닙니다. UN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인 어떤 평화를 목적으로 해가지고 탄생한 그런 기관이긴 한데요. UN이 그 나라들 간의 어떤 이러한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FTA 수준으로 관여를 합니까? 그런 수준의 관여도 못하는 게 바로 UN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는 각 나라 간의 무역에 대해서 무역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통합 정도를 보고 있는 겁니다. 무역에 있어서. 무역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 FTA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관세동맹, 공동시장, 경제동맹, 완전경제통합까지 이렇게 이제 있는 그러한 단계들이 있다. 그러니까 레벨로 따지면 되겠죠. 레벨 1부터 레벨 5까지 이렇게 존재를 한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FTA가 가장 느슨한 수준이지만은 느슨하지만 가장 그 대신에 어떻습니까? 가장 체결하기가 편하죠. 네. 그래서 EU처럼 그 정도 규모의 공동체를 만들게 되려면은 유럽처럼 상당히 이제 그 문화도 비슷하고 이런 나라들끼리 모여야 되지만은 그게 어렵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느슨한 FTA를 통해 가지고 한미든지 그다음에 뭐 한 EU든지 뭐 한 저기 아세안이든지 이렇게 문화와 상관습이 상이한 나라끼리 관세에 대한 철폐를 목적으로 해서 이렇게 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FTA다. 자, 그 협정의 주요 범위를 한번 보실게요. 자, 관세 양허. 양허는 뭐냐면 양허가 이제 양보할 때 그 양자고 허락할 때 허자입니다. 그러니까 관세가 높이 유지되던 상태에서 이 높은 수준의 관세를 낮춰서 혹은 높은 수준의 관세를 아예 없게 만들어 버리는 게 바로 양허죠. 양허. 그래서 관세 철폐를 원칙으로 한다. 그러나 민간 품목인 경우에는 양허를 유보하거나 점진적 양허를 하기도 한다. 즉 양허를 한 어느 시점까지 조금 기다리도록 하거나 혹은 점진적으로 8%, 7%, 6% 이렇게 점진적으로 다운시키는 정책을 쓰기도 한다라는 거죠. 민간 품목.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민간 품목이 뭘까요? 보통 우리나라는 농수산물에 다 집중이 돼 있죠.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는 저기 장유유서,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기 그 시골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계시고요. 이 할아버지 할머니 저희 뭐 부모님, 그 부모님 윗세대들이 지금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 이런 농수산물이 민간 품목이죠, 우리는.
자, 원산지 규정을 보시면 이 원산지 지위 획득을 위한 규정을 마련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3과목에서 배우시게 되고요. 자, 서비스 및 투자의 자유화입니다. 그래서 상품 이외 다양한 분야에서도 협정이 맺어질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물건에 대해서만 사실 집중해서 배우시지만은 물건뿐만 아니라 서비스 측면까지도 협정이 범위에 들어가시겠다. 자, 무역 구제 완화입니다. 관세 외에도 뭐 세이프가드나 반덤핑 조치. 자, 세이프가드나 반덤핑 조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무역 장벽으로 작용을 하는 것들이에요. 무역 장벽. 세이프가드 같은 경우에는 관세를 떠나서 다른 이제 물건은 그 나라에서 수입되는 물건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한다거나 하면 그게 세이프가드가 되시겠고요. 반덤핑 조치. 그래서 덤핑 방지 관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건에 대해서 덤핑 방지 관세를 매기고 있는데, 이제 중국에서 어떤 특정 물품이 들어올 때 너무 저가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 산업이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국산 물품 안 쓰고 중국산 물품만 마구마구 써댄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덤핑이라고. 덤핑 뭡니까? 덤프 트럭이 뭘 하죠? 바로 그냥 아예 그냥 덤핑을 하죠. 덤프 트럭이. 그래서 그런 것처럼 물품을 그 시장 가격보다 너무 저가로 그렇게 판매를 해서 시장 질서를 교란시키는 행위가 덤핑이고요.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경우에는 그 덤핑된 물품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 덤핑 방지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그렇게 덤핑에 의한 국내 산업 피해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FTA를 맺게 되면 이러한 조치를 뭐 어떻게 한다고요? 상호 면제한다. 상호 면제한다. 그래서 무역 원활화를 꾀하고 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분쟁 해결입니다. 그래서 분쟁 해결 절차를 마련하고 있다라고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그 내용은 바로 이제 이런 부분에서 나올 수가 있겠죠. FTA 협정은 상품에만 집중돼 있다. 지문이 이렇게 나왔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리죠. FTA 협정은 다양한 분야에서 협정을 맺고 있다. 자, WTO와 FTA 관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WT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WTO에 가입한 국가가 거의 이제 대부분의 국가들, 무역을 할 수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전부 다 WTO에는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이 WTO는 너무나 이상주의적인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최혜국 대우 원칙이라고 해서 최혜국 대우, 모든 나라를 최, 최고, 해, 특혜를 줄 수 있는 그러한 태도를 견지해라라는 게 바로 최혜국 원칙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최혜국 원칙이 얼마나 웃긴 원칙이냐면 내 여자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최혜국 대우 원칙을 이제 거기에다가 제가 반영을 시켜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제 여자친구한테 뭐 물 떠주고 뭐 이제 그 이제 잘해주고 밥 먹을 때 수저 놔주고 이거는 제 여자친구한테만 하는 행위지 다른 여자한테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최혜국대우 원칙을 적용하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내가 모든 여자들한테 내 여자친구한테 하는 것과 동등한 그 정도의 대우를 해줘라라는 게 바로 최혜국대우 원칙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WTO의 최혜국대우 원칙에 의하면 우리나라가 무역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배타적 특혜를 부여하는 그 나라가 있다면, 만약에 그 나라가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다라고 하게 된다면 우리나라는 미국에 대해서 특혜를 부여하겠죠. 미국에서 수입되는 물품에 대해서 관세를 낮춰주고요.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미국의 물건을 더 많이 수출하고 이러한 배타적 특혜를 부여할 텐데 WTO에서는 그렇게 하지 마라. 미국과만 친해지지 말고 다른 나라들하고도 다 친해져라 라는 게 바로 최혜국대우 원칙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자친구 예시를 들어드린 건 일부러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한다면 엄청난 분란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모든 여자들한테 다 잘해주게 된다면은 일단 인생 자체가 파란만장해질 것이고요. 제 여자친구가 저를 가만두지 않겠죠. 자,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최혜국대우 원칙은 현실과 맞지 않는 너무나 이상주의적인 측면이 있어서 현실은 나라들끼리 이렇게 FTA를 체결함으로써 이제 나라와 나라끼리 이렇게 거의 이제 FTA를 체결한 나라끼리 배타적 특혜를 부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FTA 자체는 이 최혜국대우 원칙에 위배가 됩니다. 위배가 되는데 단 요게 너무 이상주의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타협을 보는 겁니다. 타협을 봐요. 그래서 단 기존의 무역장벽보다 더 높은 장벽을 설치하지 않고, 네, 그러니까 기존에 다른 나라들과 무역을 할 때보다 FTA를 체결했을 때 더 무역장벽이 높아지면 이건 FTA에 대한 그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더 높은 무역장벽을 설치하지 아니할 것과 기타 국가와의 무역 원활화를 저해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한미 FTA를 체결함으로써 이제 우리나라와 미국 간에만 무역 교역이 활발하고 그에 비례해 가지고 우리나라와 일본 간의 무역이 저해된다면 일본은 이제 그것 가지고 이렇게 무역 원활화를 저해했다라는 그러한 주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나라와의 무역 원활화를 저해하지 않는 수준에서 배타적인 특혜를 서로 부여하는 것은 허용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FTA 효과를 보시면 무역 창출 효과, 제조시장의 활성화, 뭐 투자 증대, 한마디로 양 국가 간의 교역이 활성화됩니다. 교역이 활성화되고, 즉 무역장벽이나 국내 산업보호 효과는 FTA 효과라고 할 수가 없겠다.
자, 우리나라의 추진 현황을 한번 보실게요. 책을 보시면 나머지는 다 제가 강의를 해드린 내용이고 넘어가셔서 5번 목차를 보시면 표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FTA 추진 현황을 보실게요. 발효된 FTA가 지금까지 총 16개 협정, 57개 국가라고 돼 있죠. 중복 국가 대회. 그래서 그 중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FTA 우리 원산지 관리사를 공부하시면서 다 보실 협정들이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 위주로 제가 일단 찍어 드릴게요. 일단 칠레는 이제 가장 첫 번째 협상된 그리고 발효된 FTA이기 때문에 최초의 FTA 정도로 의의를 가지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EFTA가 있습니다. EFTA. 그 다음에 그 밑에 아세안이 있습니다. 아세안. 10개국 아세안. 그 다음에 그 밑에 EU가 있습니다. EU. 그 다음에 미국, 터키, 중국까지. 요 정도가 좀 중요합니다. 요 정도. 우리나라와 교역이 많은 그런 국가들이면서 전 세계적으로도 상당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런 국가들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권과의 FTA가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끼리의 FTA가 아니라 경제권, 그러니까 여러 나라 집단과의 FTA가 있어요. 집단. 그래서 EFTA는 이제 스노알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스위스, 노르웨이 등 이런 나라들이고요. 아세안은 북하민남 말미필싱 테베 이렇게 해가지고 10개국이 경제권과의 FTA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셔야 됩니다. 왜냐? 문제에서 이 이제 EFTA지만은 EU처럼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다음 중 EU FTA에 들어가지 않는 나라는, 그래서 스위스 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찍어 주셔야 됩니다. 스위스로. 그래서 스노알이라고 외워주시고요. 아세안은 북하미나 말미피싱 테베. 그래서 그 부두교 주술사가 <laughs> 주술 외우듯이 북하미나 말미피싱 테베, 북하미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10번 정도 반복하시면 외워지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은근히 잘 외워지는 그런 이제 암기식이기 때문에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여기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아세안 국가 중에 지금 이제 싱가포르와 베트남은 그 자체 독립적인 FTA도 우리나라와 체결하고 있고요. 아세안 쪽에 들어가서도 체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싱가포르와 베트남은 그러면 어떤 걸 적용을 해야 되지? 한 싱가포르가 있고 한 아세안에서도 싱가포르는 존재를 하고요. 한 베트남이 있고 그 다음에 한 아세안에서도 베트남이 존재를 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무역업체들은 둘 중에 자기한테 유리한 걸 선택해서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유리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러니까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어느 경우에는 한 싱가포르를 써도 되고 어느 경우에는 한 아세안을 써도 되는 국가란 말이죠. 베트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협정별로 관세를 이제 철폐하는 물품도 있지만은 어떤 물건은 한 싱가포르를 썼을 때와 한 아세안에서 싱가포르를 썼을 때 세율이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더 낮은 세율을 쓸 수 있는 협정을 적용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겠지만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EU는 지금 28개국이에요. 지금 영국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포함되어 있어요. 영국이 왜 아직까지 EU에 포함되어 있냐면 지금 이제 한 EU는 아직까지 서명만 돼 있고 발효되진 않은 FTA입니다. 자, 그러니까 한 영국은 아직까지 서명만 돼 있고 발효되지가 않았어요. 한 영국이 발효되는 그 시점은 어떤 시점이냐면 영국이 브렉시트로 완전히 EU를 탈퇴할 때 그때 한 영국은 발효가 됩니다. 예. 그래서 발효가 완전히 끝나야만 이제 정식적으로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EU에 속해 있는 그런 국가로 여기 FTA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하지만은 브렉시트가 완벽하게 나온다, 완벽하게 확정이 된다라고 하게 된다면 그 순간부터 한 영국 FTA가 발효가 될 겁니다. 네. 자, 그 다음 이제 그 밑에 중미 5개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니카라과, 온두라스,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파나마 이렇게 있어요. 5개국. 요것도 이제 참고적으로 최근 발효된 FTA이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미라는 것은 뭡니까? 예, 그 남미 국가들이죠, 남미. 그래서 중남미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아메리카 대륙에서. 그래서 그 국가들을 말하죠. 자, 그래서 서명 타결된 FTA와 협상 중인 FTA는 요거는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그 서명 타결된 FTA에서 영국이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 브렉시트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영국이 완벽하게 브렉시트가 되면 그때 한 영국이 발효가 되겠다 라는 겁니다. 자, FTA 개요는 이제 여기까지 제가 강의를 마칠 거고요. 자, 정말 그 우리 1과목을 배우시기 전에 FTA가 뭐다라는 Free Trade Agreement, FTA가 뭐다라는 아주 대략적인 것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일제 실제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은 다음 시간부터 줄줄이 줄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출발해 봤고요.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